뉴질랜드 노숙 생활 중 햄버거 먹고 싶어서 내비를 켜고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조금 더 가서 왼쪽으로 좌회전해야 하니까 지금 왼쪽 깜빡이 켜. 나는 알겠다는 말과 함께 왼손으로 깜빡이를 아래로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자동차 와이퍼가 슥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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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더군요. 뭐지? 다시 옆에서는 깜빡이 켜라니까 왜 창문을 다 닦아? <laughs> 라면서 웃으면서 묻더군요. 그러게 왜 창문을 닦고 있지? 희한하네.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재밌네. 난 분명히 깜빡이 켰는데 왜 와이퍼가 작동했지? 아, 뉴질랜드에서는 우핸들 차량이라서 자동차 방향지시등이 자동차 와이퍼랑 반대로 되어 있던 겁니다. 처음 당하니까 신기하기도 하며 재미있기도 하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어? 여기야, 여기! 여기라고! 왼쪽, 왼쪽! 왼쪽! 여기 맥도날드 있어! 여기 맥도날드 여기야! 순간 놀라서 저는 그만 브레이크를 밟고 왼쪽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깜빡이를 켰습니다. 그런데 또 와이퍼가 작동하더군요. 방금 전에 분명 신기하다며 웃어놓고선 몇 초도 되지 않아 그 사실을 까먹고 또 깜빡이 대신 와이퍼를 켜서 창문을 닫고 있더군요. 급하게 멈춘 바람에 습관적으로 뒷차들에게 조심하라고 비상깜빡이를 켰습니다. 비상점멸등 아시죠? 쌍깜빡이, 깜빡깜빡. 한국에서는 교통사고 같은 위급 상황이거나 뒷차량에게 조심하라는 신호를 주기 위해 비상깜빡이를 켜곤 합니다. 가끔 상대방에게 미안하다는 신호로 미안 미안 짧게 두세 번 정도 눌러주는 경우도 있고, 고맙다는 표현을 하기 위해 두세 번 누르며, 또 어떤 경우는 알았다 괜찮아 하면서 알아챘다는 신호로 비상점멸등을 켜곤 합니다. 과거에는 음주 단속 잡을 때 상대방 쪽 조심하라고 쌍라이트를 이용해서 건너편 차량 쪽으로 알려주기도 했다던데 뭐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혹시 관련해서 알고 있는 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암튼 비상깜빡이를 켠 상태로 와이퍼는 왔다 갔다 창문을 열심히 닦고 있는 상태로 맥도날드에 진입하자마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저를 향해 쳐다보기 시작하고 웃더군요. 심지어 한 명이 급하게 뛰어오더니 창문을 열어달라 하며 뭐라 뭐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쩌? Hazard light! Hazard light! 음, hazard light 뭐지? 헤드라이트? Main, main light? 내가 잘못 들었나? 비상 깜빡이를 가리키며 뭐라고 하는데 도저히 못 알아듣겠더군요. Hazard light! Hazard light! What? I don't English very well. Please slow down, please. Hey, your light! 아무리 들어도 Hey, your light라고 들리더군요. 그리고 이 사람아 당신 라이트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비상 깜빡이 때문에 그러는가 싶어서 비상 깜빡이를 끄니까 그제서야 오케이 하면서 웃으시며 자신의 위치로 돌아가더군요. 도대체 이 사람은 무슨 말을 한 것인지 아직 정확한 영어 문장을 모르지만 비상 깜빡이가 제가 알고 있는 emergency light 정도로 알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경험한 저는 문화적인 차이와 또 뉴질랜드 사람들이 정말 친절하고 좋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라카노? 내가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닌데. <laughs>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나는 깜빡이를 켜기 위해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나의 무의식이 왼손에게 명령도 했죠. 깜빡이는 와이퍼니까 절대 사용하지 마. 오른손은 오늘 역할을 충분히 잘했으니 다음에도 잘 부탁해. 왼손은 저에게 엄청 혼났고 오른손만 칭찬을 받았습니다. 화장실 갈 때 손 씻기 영상을 통해 이미 저는 무의식 달인이 된 상태라 자신만만했죠. 하지만 그 다음날 철저하게 무너졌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주행하던 중 급하게 왼쪽으로 가야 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또 아무 생각 없이 왼손으로 핸들을 잡고 또 와이퍼를 켜고 있는 제 모습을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옆에서는 <laughs> 깜빡이라니까 왜 또 창문 닦는 거야? <laughs> 여러분들은 해외에 가셔서 이러한 실수를 하신 적 없으신가요? 우핸들 차량으로 왼쪽 도로 운전하면 네거리 교차로에서 중앙선을 넘을 수 있으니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저도 딱 한 번 위험한 상황도 벌어질 뻔했지만 다행히 아무 일 없이 재밌는 에피소드를 만들어 오게 되었네요. 그리고 돌아와서 깜빡이 켤 때 창문 닦지 않는 절대 해결 방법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준 그 방법을 찾아서 맞추신 분에게는 댓글을 고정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혹시라도 자신이 알고 있는 방법이 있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핸들 차량을 이용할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있을 수 있으니 그분들에게 단톡방이나 밴드, 카페, 블로그에 공유하셔서 함께 방법을 찾아보세요. 깜빡이 키라니까 왜 창문 닦아? <laughs> 우리는 이제 절대 해결 방법을 배웠으니 이젠 실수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고속도로를 너무 달렸더니 창문이 더러워서 앞이 잘 안 보인다고 창문 좀 닦으라더군요. 워셔액을 뿌리고 창문을 닦으려고 오른손으로 와이퍼를 두 번 당기니 옆에서 왜? 왜 앞차가 뭐 잘못했어? 창문 닦으라니까 왜 쌍라이트를 갈겨?